찬송가 216장 찬양드립니다. 성자의 귀한 몸 날 위하여 버리신 그 사랑 고마워라. 내 머리 숙여서 주님께 비는 말 나 무엇 주님께 바치리까. 지금도 날 위해 간구하신 이어진 믿음이 아옵나니 주님의 참사랑 고맙고 놀라워 찬송과 기도를 쉬지 않는 주님의 십자가 나도 지고 신실한 믿음과 마음으로 형제의 사랑과 친절한 위로를 내게 나 베풀게 하옵소서. 만 가지 은혜를 받았으니 내 평생 슬프나 즐거우나 이 몸을 온전히 주님께 바쳐서 주님만 위하여 늘 살겠네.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할렐루야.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귀한 우리에게 귀한 오늘을 말씀으로 예배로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성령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심으로 주 안에 참 기쁨 가득하게 하시고 생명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님을 바라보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말씀처럼 한낱 안개와 같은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인생이 바랄 것이라고는 예수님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 어제까지 지난 과거의 우리의 날은 온전한 회개의 무릎으로 깨끗이 씻어주시고 귀한 오늘을 살아가는 미련한 인생이 아닌 지혜로운 인생이 되게 하옵소서. 이 땅과 열방이 재난과 재해로 아픔이 가득한 이때에 하나님의 긍휼이 가득하시어 그 영혼들을 위로하시되 우리의 역할이 무엇인지 온전히 깨닫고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기에 주저하지 않게 하소서. 이 교회가 주님의 부활을 기념하고 생명축제를 준비합니다. 한 생명의 귀함을 깨닫고 주님의 마음을 가득 담아 사랑의 복음을 전하게 하소서. 이 시간 목사님을 통하여 선포되어지는 말씀이 오늘을 살아가는 힘이 되게 하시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고 말씀을 행함으로 실천하는 자가 되게 하소서. 드려지는 기도 가운데 주님의 음성을 듣는 귀한 시간 되게 하소서. 나의 나 된 것은 주님의 은혜임을 고백하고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15장 21절에서 마지막 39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거기서 나가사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들어가시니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제자들이 와서 청하여 말하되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오니 그를 보내소서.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거기서 떠나사 갈릴리 호숫가에 이르러 산에 올라가 거기 앉으시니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고 장애인이 온전하게 되고 다리 저는 사람이 걸으며 맹인이 보는 것을 무리가 보고 놀랍게 여겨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제자들이 이르되 광야에 있어 우리가 어디서 이런 무리가 배부를 만큼 떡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무리에게 명하사 땅에 앉게 하시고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7 광주리에 차게 거두었으며 함께 읽습니다. 예수께서 무리를 흩어 보내시고 배에 오르사 마가단 지경으로 가시니라. 아멘. 오늘 예수님께서 특이한 말과 행적을 행하십니다. 두로와 시돈 지방에 가셨다가 이방 여인이 부르짖어 외치기를 나를 불쌍히 여기라고, 내 딸이 흉악한 귀신이 들렸다고 부르짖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간절한 부르짖음에 어떤 응답도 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그야말로 모른 척 하시는 거예요. 오히려 제자들이 그 간절한 부르짖음에 안타까워 예수님께 좀 봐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그러자 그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만 보냄을 받았다고. 이방인까지 내가 지금 갈 일이 없다고. 그러는 가운데 이 이방 여인이 예수님 앞에 와서 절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나를 도와달라고. 주여 저를 도우소서. 그렇게 간청을 하지요. 그 정도였다면 거기서 이제 흉악한 귀신 들린 그 딸을 온전케 해주셨을 터인데 더 기가 막힌 말을 하시지요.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줌이 마땅치 않다고. 개 취급을 해버린 거예요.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정도 취급을 받았으면 분노하든지 낙심하든지 하면서 돌아갔을 터인데 이 이방 가나안 여인은 이렇게 응답을 합니다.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그러자 주님께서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그러며 귀신이 나가고 딸이 온전해지는 기적이 일어납니다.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일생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는데 하나님이 역사하는 믿음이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우리가 정말 배워야 합니다. 잘 새겨야 합니다. 예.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고. 예. 우리가 이 이방 여인을 예수님께서 무시하고 멸시하고 개 취급하는 그런 차별 때문에 이렇게 하신 것이 아님을 우리는 이미 느끼고 알고 있지요. 그 여인에게 있는 진정한 믿음을 오늘 우리들에게까지도 보이고 싶어 하시는 그 믿음을 드러내시는 거지요. 예. 마치 아브라함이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는 그 말도 안 되는 명령 앞에 그대로 순종을 하고 여호와의 이레에 응답을 받게 되잖아요. 예. 그때 이제 유대인들이 성경을 이제 이렇게 좀 풀어 써놓은 미드라시라는 책이 있는데 거기에 이런 내용이 나온다고. 아브라함이 그 번제 사건이 끝난 후에 하나님께 물었다는 거예요. 하나님, 제 믿음을 확인해 보시려고 이런 일을 시키신 것입니까? 하나님이 아니다. 그러면 하나님 말씀에 제가 어떤 반응을 보일지 그거 확인하고자 이런 일을 시키셨습니까? 아니다. 아브라함이 그럼 하나님 무엇 때문에 이런 일을 명령하셨습니까? 그 유대인들의 해석이에요. 내 믿음을 모든 사람에게 보여주기 위해 했다. 내 믿음이 어떤 믿음인지. 예. 오늘 이 성경에서 우리 앞부분에서 이방인 백부장이 집안에 종이 중병이 들어 주님을 직접 찾아가 고쳐주시기를 요청한 내용 이미 다 알고 계시지요. 그래서 주님이 그래 가자 그랬더니 이방인 백부장이 주님이 저희 집에 오시는 걸 제가 감당치 못하겠다고, 제게도 부하들이 있어 가라면 가고 오라면 옵니다. 여기서 주님 말씀만 해주십시오. 그러면 제 하인이 나을 줄을 믿습니다. 근데 성경이 뭐라고 기록합니까? 예수님께서 놀라셨다고. 예수님께서 놀라 이르시되 이스라엘 중에 내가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했다고. 가라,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그래서 그 시로 집에 있던 그 종이 나음을 받는 기적을 우리가 알게 되지요. 내가 이스라엘 중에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했다. 오늘 이 이방 여인에게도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여러분과 저도 오늘날까지 하나님을 믿고 신앙생활에 오시면서 내 믿음은 하나님 보시기에 과연 어떤 믿음일까 생각해 보셨는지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데 내가 가진 믿음은 하나님 보시기에 어떤 믿음일까? 성경을 보면 믿음이 다 같은 믿음이 아니었어요. 우리 풍랑이는 바다 위로 예수님이 새벽에 걸어오셨을 때, 베드로가 주님인 걸 알아보고 주님, 저도 물 위를 걷게 해달라고 오라고 베드로가 가잖아요. 가다가 빠져들어가잖아요. 바람을 보고 두려워하여서 주님이 손을 내밀어 건져 함께 배에 올라가시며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믿음이 작은 자야 왜 의심하였느냐. 믿음이 다 같은 믿음이 아니라 작은 믿음이 있고 오늘 이 이방 여인처럼 큰 믿음이 있는 거예요. 거기에다가 근본적으로 죽은 믿음도 있는 거예요. 믿음이라고 얘기하지만 죽은 믿음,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고 우리에게 알려주시잖아요. 산 믿음이 있는가 하면 죽은 믿음이 있는 거예요. 과연 나는 하나님 보시기에 어떤 믿음의 사람인가? 예. 이것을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깊이 묵상하며 우리 자신의 믿음을 점검해야지요. 오늘 이 믿음에 대해서 마무리합니다. 많은 교인들이 구원을 오직 은혜로 받았어요. 우리의 어떤 노력이나 행위로 받을 길이 없어요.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구원의 문이 열렸어요. 그 구원을 받았어요. 그런데 구원받은 이후의 삶, 그것을 또다시 하늘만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걸 잘 깨우쳐야 돼요. 출애굽의 역사가 우리 구원의 여정과 너무나 유사한데 홍해는 하나님이 갈라주셔야 건널 수 있어요. 이 홍해를 건너 구원이 시작됐어요. 근데 하나님은 능히 독수리들 날개에 태워가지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까지 한순간에 다 데려다 줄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이. 그런데 홍해를 건너게 하신 이후에 어떻게 하셔요? 제 발로 걸어가게 하시는 거예요. 이걸 잘 깨우쳐야 돼요. 그저 예배드리고 기도의 자리에 앉아 있으니까 믿음이 저절로 자란다고 많은 교인들이 생각을 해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날마다 믿음의 원천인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그 말씀을 신뢰하고 기도하며 행동할 때 믿음이 자라나는 거예요. 믿음도 자라납니다. 예. 근데 수많은 교인들이 이 믿음의 여정도 그저 하늘만 쳐다보고 저절로 시간이 가면 저절로 자라고 저절로 커지는 줄 너무나 많이 착각들을 하고 있어요. 아니에요. 조선 후기 우리나라 서예가 중에 추사 김정희를 아시지요? 중국의 서예가들도 추사 김정희의 글씨 하나를 갖고 있기를 그렇게 원할 만큼 뛰어난 서예가였지요. 근데 70평생에 노년에 이르러 친구 권돈인에게 이런 글을 써보낸 게 지금도 남아있어요. 뭐라고 써보냈냐 하면, 아직 내 글씨에 부족함이 많지만 70평생에 나는 벼루 10개를 밑창냈고 1000개의 붓을 몽당붓으로 만들었다. 뭔 얘기인지 생각이 되셔요? 우리 붓글씨 학창시절에 다 써봤잖아요. 벼루, 우리는 한 개 가지고 평생 써도 뭐 다른 것 같아 보이죠. 10개를 밑창을 냈다는 거예요. 벼루. 1000개의 붓을 몽당붓이 되도록 그렇게 훈련을 했다는 거지요. 썼다는 거지요. 믿음이 저절로 자란다고 너무나 많은 교인들이 안일함 속에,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매일매일 믿음을 배우고 믿음을 새기며 믿음의 행동을 하며 우리가 믿음의 성장을 이루어가 정말 하나님을 놀래키는 이만한 믿음, 내 믿음이 크도다 칭찬 듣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 여러분과 제가 꼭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신 말씀 마음에 새기며 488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뿐일세. 우리 주 예수 밖에는 믿으리 아주 없도다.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무섭게 바람 부는 밤 물결이 높이 설렐 때 우리 주 크신 은혜에 소망의 닻을 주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세상에 믿던 모든 것 끊어질 그날 되어도 구주의 언약 믿사와 내 소망 더욱 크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바라던 천국 올라가 하나님 앞에 배울 때 구주의 의를 힘입어 어여시 바로 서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범사에 감사합니다. 감사 예물, 감사 예물, 1000번째, 1000번째, 1000번째 예물, 속회 예물 봉헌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신앙인으로 이 땅을 살아가며 하나님 보시기에 내 믿음이 어떤 믿음인지 점검하는 이 새벽 기도의 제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기도하옵기는 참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의 사람 되기를 소원합니다. 믿음의 선진들의 행적 속에서, 말씀의 가르침 속에서 믿음을 배우고 또 배워 실천하는 가운데 성장하는 믿음, 살아 역사하는 믿음, 하나님이 칭찬하시는 큰 믿음의 사람이 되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나의 믿음 없음을 깨닫게 하시고 이 새벽마다 말씀을 마음에 새겨 기도드리오니 나의 믿음 없음을 불쌍히 여기시고 도와 주시옵소서. 기도하며 은혜를 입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새벽도 기도의 단을 쌓으며 예물을 봉헌 올려 드립니다. 우리의 삶 전부가 믿음의 삶이 되게 하시오되 말씀과 기도의 균형을 이룬 하늘의 믿음을 가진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계속하여 나라와 민족을 위해 힘써 기도해 주시고 믿음의 후대들을 위해 생명축제의 구원의 역사, 구원의 열매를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신 후에 오늘도 주님 주시는 평안과 기쁨과 능력 가득 안고 가정과 일터와 학교로 향하시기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